다음 문제입니다. 보십시오. 이거 보시면 이제 그 키워드를 제가 딱 적어놨습니다. 专有名词、普通名词、方位词 이것에 대해서 지금 질문을 하고 있다는 것을 결론적으로 제가 키워드를 잡았는데 지금 보시면 아래 대화를 읽고 A에서 E 중에서 두 개의 语法上有误的句子, 그죠? 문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문장을 골라라. A에서 E 중에서 加以改正 고치고 그 다음에 并分别说明理由 이유를 써라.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그냥 뭐 다 읽어볼 필요 없고 A, B, C, D, E만 한번 보시겠습니다. 冰箱里有什么有牛奶什么的冰箱里有牛奶什么的 存现句죠. 그죠? 그건 됐는데 冰箱里 됐습니다. 存现句에서는 在를 쓰지 않는다. 在冰箱里 하면 病句가 되죠. 그죠? 잘 썼습니다. 有牛奶什么的什么的 이거 뭡니까? 바로 열거할 때 什么 기타 등등의 의미로 什么를 쓸 수 있죠. 你喜欢뭐哪些运动 뭐 我喜欢뭐足球、冰球 뭐 어쩌고 저쩌고 什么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열거할 때 쓰는 什么 틀린 말 아닙니다. 그 다음에 在房间里 방 안에 있다. 방 안에 있다. 뭐 틀린 말 아니죠. 그죠? 뭐가 방 안에 있다죠? <laughs> 천천히 하나씩 하겠습니다. 제가 좀 시간이 쫓겨서. 我姐什么时候回来? 누나 언제 와? 언니 언제 와? 有件事想找她商量商量. 의논을 좀 할 게 있는데 하니까 在房间里 방에 있어. 이렇게 했죠. 그죠? 她在房间里他在房间他在准备考试呢. 준비하고 있어. 했어요. 在准备考试. 틀린 말 아니죠? 그 다음 갑니다. C. 不知道有什么事跟妈说 무슨 일인데 엄마랑 말해. 明年去中国学汉语. 중국으로 중국어 공부하러 갈까 생각해. 不知道去哪个城市比较好。不知道 어느 도시로 갔으면 좋을지, 가면 좋을지 比较好, 좋을지 모르겠어요. 하니까 妈有个朋友住在天津里. 엄마 친구가 하나 있는데 住在天津에 살고 있어. 딱 나오죠. 그죠? 여기가 바로 有问题的, 그죠? 有误的句子네요. 그죠? 我问一问 물어볼게 엄마가. 谢谢妈. 对了 하고 나서 你没看见妈的手机吗? 엄마 휴대폰 못 봤어? 怎么找也找不着. 어떻게 아무리 찾아도 없네. 我找找看. 내가 찾아볼게 엄마. 아, 找到了 있네요. 그러니까 엄마가 하는 말이 你把手机放到妈的包吧. 휴대폰을 엄마 가방 안에 넣어놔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딱 나오죠? 放到包吧. 여기가 뭡니까?
介宾短语입니다. 그죠? 介宾短语 전치사 구죠. 그 전치사 구 이렇게 됐는데 장소 包가 나왔습니다. 그럼 여기 뭐가 딱, 그죠? 이런 거 보시면 이제는 우리 공부 많이 하셨을 경우에는 아, 여기에 뭐가 없다? 方位词가 없다. 딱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죠? 여기에 方位词가 빠져 있네. 그죠? 그러니까 답은 나옵니다. 아, 이거 노랗게 하면 안 되겠구나. 예. 빨갛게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는 方位词가 없다는 게 답이 딱 나와요. 그 D와 E가 有误的句子 이 표현들에 의하면 有误的句子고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는 病句입니다. 그죠? D E 病句是 D E입니다. 그죠? D E. 자, 그런데 하나는 天津里에 里를 썼기 때문에 틀렸고, 그 다음에 여기는 放到妈的包에서 方位词가 없기 때문에 안 썼기 때문에 틀렸습니다. 그래서 DE가 잘못된 그 病句다라는 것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자, 이유를 써라 했죠. 그죠? 이유를 써라. 자, 이유를 쓰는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. 자, 첫 번째 D가 이유 病句인 이유는 天津里에 里를 썼기 때문에 틀렸다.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걸 중국어로 어떻게 기술할 것이냐. 그게 문제죠. 자, 봅니다. 在国名地名后面不用里. 자, 이거를 그죠? 뭐뭐 뒤에서는 里를 쓰지 않는다. 이런 뜻이죠. 그러니까 요런 표현들. 그죠? 요런 표현들. 在 어디 어디 뒤에서는 后面不用 뭐를 쓰지 않는다. 이런 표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. 여기는 后面이지만 前面이 될 수도 있는 문제고, 그죠? 그러니까 일단 기본 구조죠. 뭐 뒤에는 뭐를 쓰지 않는다. 이런 아주 간단하게 그냥 설명한, 이거는 뭐 중국어로 뭐라고 설명할 수가 할 뭐 필요가 없을 만큼 간단한 문장입니다. 뭐 뭐 뒤에는 뭐를 쓰지 않는다. 그죠? 不用里 쓰지 않는다. 그 다음에 아, 이게 들어 쓰지 않는다. 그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표현 应删去. 그래서 里天津里에 里를 빼야 된다. 이 말을 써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바로 이런 식의 표현을 쓰면 됩니다. 应删去天津里后边的里. 그죠? 이렇게 뭐를 빼야 된다. 우리 그 病句에서는 쓰면 안 되는 말이 쓰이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써야 되는데 뭐 쓰면 써야 되는데 안 쓴 경우가 있죠. 바로 지금 이 문제가 바로 그 두 케이스를 다 담고 있습니다. 그럴 때 쓰는 말. 그럴 때 쓰는 말. 뭐 뒤에 있는 뭐를 빼라, 없애라, 삭제해라. 그 말 应删去 이렇게 딱 쓰면 됩니다. 뭐 뒤에 있는 뭐를 빼라, 뭐 앞에 있는 뭐를 빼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. 그래서 뭐 后边的, 뭐 前面的, 뭐 前边的 이런 말은 당연히 뭐 이게 뭐야 말할 필요가 없고 빼야 한다, 삭제해야 한다 그런 표현을 딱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빨갛게 해놓거나 이렇게 색깔 칠해놓은 부분은 必备的, 必备的 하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. 반드시 암기해야 될 겁니다. 应删去天津里后边的里，天津里 뒤에 있는 里를 빼야 된다. 그 다음에 病句 D 应改为 이런 표현 따라 놓으십시오. 다 뭐 아시고 계실지도 모르지만 病句 D는 D 그냥 地改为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뭡니까? 病句가 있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地를 이걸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病句가 地다 하는 것을 한 번 더 명시하면서 病句地는 뭐로 바꿔야 된다. 改为妈有个朋友住在天津 이렇게 하면 완전히 하나의 완벽한 설명문이 됩니다. 이유를 설명하는 문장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거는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뭡니까? 考生의 语法知识를 묻는 게 아닙니다. 그죠? 天津里가 틀렸다. 이거 뭐 안 해 모르냐. 이거 묻는 게 아니죠. 기술하는 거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. 그렇죠? 표현들, 그죠? 그래서 应删去应 이런 거, 그죠? 应改为, 그죠? 이런 거, 应该改为 이런 것도 쓰지 마세요. 그냥 应이나 또는 该나 둘 중에 한 개만 쓰십시오. 应该改为,应该删去 이렇게 하지 마시고 应删去, 그 다음에 필요할 만약에 应改为 요런 식으로 간단간단해. 그게 우리 무의가 한위가 아닌 사람들은 이게 어떤 그 느낌의 차이가 있는지를 사실 느끼기가 좀 힘들죠. 무의인 경우에는 그 어떤 느낌을 알 수 있지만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딱 보고 이럴 때는 应该改为 뭐 이런 식으로, 그죠? 아니면은 뭐 要删去 要 같은 것보다는 应을 쓰는 게 좀 더 <laughs> 뭐라 하냐, 쓰는 글 쓰는데 더 좋다. 쓰기 글에는 더 좋다. 말하기가 아니라. 예, 자, 그 다음 갑니다. 그 다음 요게 이제 地에 대한 설명이 됐죠. 그 다음 두 번째 설명입니다. 普通名词表示处所时, 그죠? 보통 명사를 처소사로 쓸 경우에, 처소사로 사용될 경우에 이런 뜻이죠. 普通名词가 表处所 이런 요 表处所 이런 말도 表示处所 해도 되고 表处所라고 해도 됩니다. 表处所. 그러니까 중국어 문법을 설명할 때에 참 많이 등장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, 동사 중에 하나가 表입니다. 表.表时间. 예를 들어서 이런 말들이, 어머야, <laughs> 깜짝이야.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. 그죠? 갑자기 뒤에 걸려 넘어질 뻔했어. 예. 表处所. 자, 이렇게 하면은 表示处所 똑같은 말입니다. 똑같은 말인데 表示处所 틀린 말 아니고 똑같은 말입니다. 자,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. 자, 그래서 表处所. 그 다음에 사람을 나타내거나 시간을 나타내거나 뭐 장소를 나타내는 词汇 이런 말을 쓰잖아요. 그죠? 어떻게 표현합니까? 사람이나 시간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词汇 뭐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. 사람을 나타내는 이거 시간, 장소, 또 뭐 할까요? 장소, 시간, 뭐 방법 뭐 이렇게 할까요? 顿号 써야 되는 기억하십시오. 表处所,时间,地点的词汇 이런 식으로 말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장소, 시간, 处所하고 또 地点하고 약간 좀 틀리죠. 이거는 뭔가 정확한 어떤 장소를 얘기합니다. 그죠? 地点的词汇 이렇게 하는 를 나타내는 어휘 이렇게 하죠. 그럴 때 쓰는 말이 表란 동사라는 거. 그래서 表处所,表示处所时 똑같은 말입니다. 要加方位词,要加方位词构成方位短语. 여기에서 이 말을 표시할 때, 즉 서술을 할 때, 이 원인을 서술을 할 때 반드시 빠지면 안 되는 표현이 이겁니다. 빠지면 안 되는 표현. 그러니까 普通名词가 表示处所 그러니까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쓸 때에 要加该加 다 좋습니다. 要加方位词 방위사를 써서 构成方位短语 방위구로 써야 된다. 이렇게 문장을 나눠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 또 나오가 나오죠? 슬래시 표시가 안 되네요. 자, 여기까지. 要加方位词构成方位短语. 그럼 아니면 다르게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. 초록색 부분은 다시 이렇게 기술해도 된다는 뜻입니다. 普通方位词不能直接用于表示处所. 보통 명사는 不能直接用于, 不能直接用于 이런 표현이죠. 그죠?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쓸 수가 없다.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不能直接用于 직접적으로 곧바로 쓸 수는 없고 位于在到后面时应加上方位词。在나到 뒤에 올 때에 应加上方位词，方位词를 써야 된다. 이런 뜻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썼는데 내 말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우리가 이거 문법적으로 우리가 이걸 설명해라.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? 문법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보통 명사가 처소 그 장소를 나타낼 때는 방위사를 함께 써야 된다. 방위사를 같이 써야 된다. 우리 이렇게 문법 지식으로 정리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그 말을 중국어로 다시 바꾼다고 치면은 내가 어떻게 말할 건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럴 때 加上方位词,该加方位词, 이렇게 后面, 그죠? 뭐 뭐 后面, 그 后面은 뭡니까? 여기서는 位于在到后面时, 在나到 뒤에 올 경우에 应加上方位词, 방위사를 함께 써야 된다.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. 不能直接이 말을 아니면 말이야 얼마든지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아, 요 두 개만 답이야 이런 뜻이 절대로 아니다. 저는 예시를 제공한다는 거 기억하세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普通名词表处所时 이 말을 만약에 이걸로 바꾸면 되죠. 바꿔도 되죠. 그러니까 내 입에서 잘 외워지고 내 머리가 빨리 받아들이는 표현이 있습니다. 우리가 같은 한국인이라도 어떤 말을 할 때에 내가 잘하는 표현이 있잖아요. 내가 잘하는 표현. 그죠? 그 사람이 잘 말하는 표현 같은 게 우리 모국어에서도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국어에서도 내가 빨리 외워지는 표현, 내가 빨리 쉽게 받아들이는 표현이 있습니다. 그거 딱 외워놓으시면 돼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아, 그러면 이런 경우에 방위사, 보통 명사가 처소사로 쓰이는 경우에 난 이렇게 설명을 하겠어. 중국어로. 그래서 普通名词不能直接用于处所, 그죠? 곧바로 처소사로 쓸 수는 없다. 그 처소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쓸 수는 없다. 그죠? 表处所 할 수는 없다. 하고 나서 뭡니까? 그 다음에 要加 이렇게 할 수 있죠. 要加方位词构成方位短语 이렇게 이 앞말과 이 뒷말을 연결시켜서 외우셔도 됩니다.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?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. 내게 더 쉽게 다가오는 표현. 아, 보통 명사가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곧바로 쓸 수는 없고 要加上方位词, 方位词를 붙여서 构成方位短语, 방위구로 써야 된다. 이렇게 하면 난 그게 더 쉽게 외워진다. 그러면 딱 정리해서 저는 근거를 준다 그랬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는 내 식의 표현은 아, 그럼 내 표현은 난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 할 수 있죠. 이렇게 해서 딱 한번 정리를 딱 해놔서 틀린 게 절대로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표현에서 내가 잘 쓸 수 있는 말, 내가 빨리 외워서 쓸 수 있는 말, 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정리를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또 하나 所以该在妈妈包后面加上里 그죠? 그래서 이거를 내 식으로 딱 정리를 하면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? 만약에 나는 이렇게 쓰겠어. 이렇게 할 수 있죠. 자, 제가 얘를 선생님들 개개인의 표현으로 만들어 쓰는 그 예를 지금 제가 예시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만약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답안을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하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재료를 드린 겁니다. 그러니까 요리를 할 수 있는 재료를 제공한 겁니다. 그러면 선생님들은 자신의 요리 방법으로 딱 내가 잘할 수 있는 요리로 하면 됩니다. 그러면 要加方位词构成方位短语 하고 나서 뭡니까? 所以 이런 것도 필요 없습니다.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? 나중에 이렇게 요거 딱 옮겨서 뒤에다가 딱 붙여 쓰시면, 이렇게 쓰시면 완벽한 내 답이 될 수 있습니다. 나는 명사가 방위사하고 결합해서 쓰여야 할 때는 나는 이렇게 쓰겠어 할 수 있는 거죠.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법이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 그죠? 시험에서 굉장히 기출 빈도가 높은 유형의 문제입니다. 이런 것들은 요리로 치면 자주 쓰는 요리입니다. 자주, 자주 쓰는 재료입니다. 자주 쓰는 재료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색깔 없애려니까 왜 이렇게 안 되죠? 예, 뭐 색깔 놔두겠습니다. <laughs> 울긋불긋해서 색깔 없애려고 그랬더니, 예, 이렇게 그냥 제가 드린 재료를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딱 읽어보시면 이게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다 아실 거잖아요. 제가 말이 되도록 다 적어놨기 때문에 재료를 여기 여기 저기 담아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. 근거를 제시한다. 그 다음 의문대명사 용법합니다.